어디로 가면 되냐? 왜 아무도 알려주질 않느냐? 들어와라.
줘봐라. 걔 아무도 없느냐?
네 이놈!
거기 돌쇠 당장 문 열지 못할까?
퍼뜩 들어오너라.
그래, 내가 돌쇠요. 너를 만나 참 행복했어. 나 이토록.
막내 오셨소.
맞네. 독서하느라 좀 늦었습니다.
무슨 책이오?
세상의 진리에 대한.
거꾸로 들었소.
하늘천 땅지 모르십니까?
자, 할 말이 없다. 빨리 들어오너라.
어허, 날이 참 좋소.
아니 어째 머리 스타일이 갓 같소?
새신랑 갔소.
새신랑?
날이 참 좋소.
허허허.
무슨 대화 중이었소?
자, 빨리 들어오시오. <laughs> 할 말이 없소.
거 실례하겠소.
너였다면 어떨 것 같아. 이런 미친 날들이.
이게 얼마만인가 도령들.
아, 오랜만이요, 정도령.
나는 오늘 체벌을 담당하러 왔소.
가려운 곳을 긁으러 온 거 아니요?
등에 손이 안 닿는다는 소문이 있어.
잘 닿소. <laughs> 자, 동현아 들어와라 이제.
아, 저 검은 물건은 무엇이오?
오.
어찌 눈에 안대를 쓰고 들어오시는 거?
아니, 유학 다녀왔어.
혼자 오늘 컨셉을 잘 이해하지 못한 것 같소, 혼자만.
정체를 밝히시오.
내 아버지는 왕이요.
<laughs>
그 우연히 힙합 음악에 빠져 나라의 국익을 떨어뜨린다 하여 저를 불란서로 보내셨어.
불란서라는 말 오랜만에 들어보.
거기에 유행하는 이 신식 문물들.
이게 신식문물이요.
Made in 프랑스요.
아, 그렇소. Made in이 뭔지 당최 모르겠다만. 저는 옆에 보이는 우리 서도령의 아들이요.
매야?
아니 뭐 밑도 끝도 없이 던지는 거 아니야?
이분이 우리 아버지요.
알겠소.
앞으로 예의 잘 가지시길 바라오.
자, 아버님께 인사드리시오.
소개 말이오.
아버님, 그간 무탈하셨습니까?
절을 하셔야지요, 절을.
반갑구나, 아들아.
아버님, 아버님, 그간 망령에서 잘 돌아오셨습니까?
바비루비루비루비루바.
이거 부담이 이만저만이 아니오. <laughs> 그쪽부터 해주시오.
아니 그런데 이렇게, 아니 이 핑크색 입고 온 당신 누구시오?
아니 왜 꽃?
네, 안 해요.
아,
네, 안 해요.
<laughs> 저는 저분의 아내. 또 우리 아버님께서 또 결혼업체를 또 운영하셔가지고.
아, 왕이 결혼업체를 운영하였어? <laughs>
그렇소. 그래서 꽃을 들고 나타난 거 아니오.
아,
정말 어떻게 수습해야 될지 모르겠군요. 우리 하도령이 얼굴이 점점 그늘이 지고 있어요.
딸이고.
하도령 점점 부담이 커지고 있어.
네. 그간 망령에서 잘 돌아오셨습니까?
네, 안 해요.
아, 어머니 되시는가?
우리 어머니요.
<laughs>
불란서 사람이요.
어머니요.
이만저만이 아니오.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알겠어.
그럼 저의 소개를 한번 해보지요. 소희는 사실 김도령이 운영하는 소개 주개소에서 일하는 직원이올시다. 지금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의 인적사항이 들어있어.
아, 심지어 거꾸로 드셨어.
이보게 이게 반드시 든 걸세.
이제 막 글을 배웠다 하오.
반드시.
<laughs> 반드시는 무엇이오?
아니,
혹시 소개 필요한가? 필요 없다 하오.
너무 기대돼요. 저분이 그리 세속적이라 하던데.
나는 그 업체에서 나온 기생이오. 서양식 가야금을 연주하고 있어. 네.
그럴 수 있구나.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5명이 모인 이유가 무엇이오?
오늘은 고막 도령단 등장이요. 저희 너희
고막을 녹여라.
고막을 녹여라.
우리는
우리는 고막 도령단이오.
우리는 고막 도령단이오.
아, 오늘 촬영 쉽지 않겠구나.
아, 지금 뭔가 물건을 주고 있어.
냉큼 받아오시오.
이것이 무엇이오? 이게 뭐야?
어떻게 그럴듯해. 이게 팍 펼치는 건가 봐요.
사의대전.
사희대전.
이 뭔 소리요?
뭔 소리요?
이게 무슨 말이오?
사적인 일로 희노애락하는 대박납시다.
사행시가 아니요. 아니 사희가 뭐지? 우리 사희? 기쁜 사랑.
진짜 몰라서 그러는 거야? 장난치는 거야?
사희가 뭐야? 알아?
진짜 몰라요?
어.
이들과 못 어울리겠어.
너 그따구로 할래? 야, 너 몇 살이냐? <laughs>
<laughs> 죄송하오. 죄송하오.
사.
아, 하기생.
아, 하기생.
네 가지의 유희.
어?
힌트가 민속놀이라 하오.
민속놀이? 민속놀이?
민속 사
뭐야, 뭐예요?
윷놀이!
정답!
정답! 다들 이거 받으시오.
아, 사이가 윷놀이야?
윷놀이야?
저렇게 책을 들고 있는 이유가 있었어. 와! 뭐야?
윷! 아니 진짜.
벌써 다 왔잖아.
다 써, 다 써.
다 왔잖아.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아까 바둑으로 우리가 도박을 두었잖소. 너님이 좀 잘하시던데.
기생은 뭐든지 다 잘하죠, 노는 건.
기생을 데려가도록 하겠소.
예.
혹시 누구 또 데려왔으면 좋.
하면 더 하고 싶어.
나 아까 안 데려와도 되고 데려와도 돼.
김부인은 약간 구멍 갔어.
이보시오, 이게 윷놀이요.
정세손이
머리를 잘 쓰는 사람을 데리고 와야 하오.
그렇다면 세자요, 세자.
세자!
저는 재주가 좋소.
단 난 조건이 있어.
무엇이오?
가마를 준비해라. 가마를 준비해라.
그냥 둘이 하시죠.
갖다 버리거라.
갖다 버려.
그냥 가마를 쪼개버리지.
그래, 3대2 하자.
그러면 3대2로 한번 해보겠소.
자,
여보, 받아오세요.
저와 스타일이 좋으십니다.
아바마마 펼치시오.
두둥. 사희대전 규칙.
규칙.
2대 3으로 팀을 나눠 진행한다. 단 2명인 팀은 한 명이 한 번 더 윷을 던진다. 사희를 하는 동안 영어 사용을 금한다. 영어를 사용한 팀의 말은 원점으로 돌아간다.
오, 뭐야? 불어는 괜찮오.
말 4개가 먼저 도착하는
정의의
쪽이 승리. 진 팀은 이긴 쪽에게 발바닥 회초리를 맞는다. 이거 참 재밌겠군요.
동현 여보의 입을 막아야 되는 거 아니오?
영어밖에 안 쓸 것 같소.
난 지금부터 아무 말도 하지 않겠소.
어허.
그럼 이번 출연료는 없어.
승리의 눈먼 자요.
아, 저 햇빛 좀 당장 치우거라.
자, 선후공을 정해봅시다.
제가 대표로 나서도 되겠습니까, 아바마마?
아, 나서시오.
잠깐만 기다리시오. 방금 뭐라 부르셨소?
아바마마.
제가 먼저 선공으로 나가도 되겠습니까, 아바마마?
뒤에 영어 아니요?
어?
아바마마?
마마!
마마가?
아니, 드라마도 안 보시오. <laughs>
마지막 두 글자만 한번 말해보시오.
마마!
어!
우!
외래어 아니요?
아직 시작 안 했잖소.
승리의 눈먼 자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겼소.
오히려 좋죠.
아우!
괜찮소.
이겼습니다.
상관없어.
먼저 던지시오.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먼저 던지면 됩니까?
예.
아, 먼저 하는 게 안 좋소.
안 줬어. 먼저 하시오.
아니야, 이미 늦었소.
근데 이미 낙장불입이요.
시작!
짝!
징. 그 시원하게 한번 던져보시죠.
이게 네 개를 동시에 던지면 되는 거잖소.
동시에 던져야 하요.
그렇소, 그렇소.
개.
개.
잡혔어.
포기가 빠르고.
개로 잡아야 하오.
미리 고백을 하나 하겠소. 나는 이런 놀이를 잘 못하오.
어?
왜?
괜찮소.
영어 아니요, go back? 영어 아니요, go back?
우리 이제
미안하오.
발바닥을 대시오.
<laughs> 미안하오.
그런 농담은
자제하도록 하겠어.
자, 윷, 윷, 윷.
근데 너무 저거 할 것 같은데?
걸.
내가 한번 해보겠어.
여보, 힘내요!
도. 뭐가 제일
홀.
잡았어, 잡았어.
좋은 거야?
잡아, 잡아.
한 번 더.
잡혔네.
뭐가 제일 좋은 거야, 근데?
뭐?
아, 다 앞인 게?
다
다 XXX? 다 XXX?
끝났었습니다.
왜요?
외래어를 사용하셨어.
얘들아, 빠치가라.
<laughs> 어머머마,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가자, 가자.
윷 나와라.
윷!
도.
도.
아이. 도가 잘 나오네.
괜찮소, 괜찮소.
자, 우리 어마마마. 아, 참 곱소.
<laughs> 기골이 장대하지 않소.
어마어마, 욕심이 많으셔서 항상 젓가락을 두 개씩 들고 다니시오. 죄송합니다.
난 더 이상 받아줄 힘이 없어. 난 더 이상 받아줄 힘이 없어.
맞았잖아.
걸쳤어!
맞았잖아.
걸쳤어!
걸렸어, 걸렸어!
걸쳤어!
걸렸어, 걸렸어!
그러면 이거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
아, 걸쳤네.
예.
아.
괜찮아.
가자!
역시.
도.
이거 어쨌든
잡아, 잡아, 잡아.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한 번 더.
한 번 더.
오. 김부인 잘하시네.
잘한다, 형.
와.
잘한다.
형 진짜 왕이구나.
개.
개. 개. 바빠, 바빠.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저 꼭지점에 있는 거를?
이거?
아니, 꼭지점에 있는 거를 이제 가운데로.
가운데로.
아, 그쵸, 그쵸.
아, 그런 거야? 아, 그렇게 할 수 있구나.
아, 도가 나올 확률이. 오케이. 자, 해봐. 이게 얼마나 어려운지 알게 될 거야.
또 민서가 우리에게 주어진
아,
선물 같아.
뭐야?
떨어뜨렸어.
이거 그거다.
야로를 치시는데요?
이거 외래 아니오?
야로 외래 아니.
우리 말이 없어!
외래 아니오? 아, 그렇소. 미안하오. 도밖에 못했소.
우리 부모님의 기대에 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외래어만 쓰지 마오.
<laughs>
필요 없고.
개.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도 빼고 싶었어. 개, 걸 두 번 나오면 되겠다.
개걸 아니면 윷 아니면 뭐 개걸 윤모. 개.
이게 잡을 거
잡아야 잡아.
잡아야지.
망해라.
개.
개. 업으시, 아니, 업으면 안 돼.
어부.
가자, 가자. 아니, 가게, 그냥 가. 아니, 업지 않고 가겠어.
아, 그래. 그냥 가는 게 낫겠다.
어.
어.
여보!
윷 가보자고.
힘내요!
아니, 도대체 신부님 왜 이렇게 되었어? <laughs>
와! 뭐야? 와! 뭐야?
윷!
방금 누가 방금.
아! 그거 안 했어.
아싸라고 하지 않았어요, 아빠?
잘 가라 윤너라.
윷! 개.
이런 개 같은.
뭐야?
개.
개.
아, 왜? 뭐야 이거?
지지부진해 진짜.
도, 도.
아, 도 아니면 개 아니면 도 아니면 개, 이거 왜 이래 이거?
현상이 진짜 짜증났어.
축하드립니다.
뭐야 이거?
아주 잘하셨어.
어우, 웬일이야?
아이고, 우리 팀이 지금
짜짜짜짜짜 짜짜짜짜 짜.
왜 뭐라 그랬는데? 뭐라 그랬는데?
미안하오. <laughs>
뭐라 그랬어?
우리 쪽.
미안. 내 팀이었어.
우리 쪽. 우리 편, 우리 편.
다 때려치신 줄.
아, 왜 그러는 거야?
<laughs> 이런 기분이라니까?
아니야, 개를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잡아야 돼.
잡혔네.
이거 개잖아.
아니야, 여기 괜찮아, 이게 나아.
개, 개.
오케이.
우리 하나 남았어, 말.
한 번 더, 한 번 더.
방금 외래어를 또 사용했어.
아,
아, 사실 우리 팀이요. <laughs>
오케이.
개.
얘를 도망갑시다. 아하, 예, 예.
그렇게 같이 업어서 갈 수 있어?
새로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네! 아들아, 내 이것까지 안 들려 했는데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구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들아, 내 너 이리 가르치지 않았는데.
죄송합니다. 아, 어떡해.
자멸하시네.
아, 오케이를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아, 한번 시원하게 외치고 갑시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다시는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소.
세손! 우리 아들!
기운을 받아. Let's go!
어? <laughs> 어? <laughs>
아니, 진짜. 아!
예!
나 진짜 미쳤나 봐. 어떻게 내가 막 주의하자라는 마음으로 let's go를 어떻게 할 수가 있지?
절 받으시지요.
아, 진짜 왜 그러냐!
오늘 집에 못 갈 것 같소.
그리고 저희 말 지금 4개씩 있잖아요. 저희 2개까지만 해서 할게요.
아, 안 끝날 것 같아서요.
아, 하나만 넣으면 된다는 거지.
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 got it, I got it.
오케이, 오케이.
Yes, yes, yes.
자, 우리 이제
이러면 이제
자,
정말 집중해야 돼. 민석이 형이 진짜 지금 우리 거의 홀로 싸우고 있어.
동현이 차례.
동현이 차례. 동현아, 너는 말을 안 해도 멋있으니까.
아, 우린 지금 막 말해도 되잖아. 우린 지금 영어 써도 되잖아요.
그렇죠. 네, 상관없죠.
얘들아, 말을 안 해. 얘들아, 너 대화가 없어. 너 근데 안경 그거 어디 거야?
묵언 수행 중이요. 우리 아바마마는 현재 묵언 수행 중입니다.
너 화이팅 한번 하고 해.
아시아.
도라에몽 백도!
어디로 가야 돼? 여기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요? 아무 데나 가도 돼.
걸로 가야지.
하나 뒤, 하나 뒤, 하나 뒤.
아, 그런 거야?
여기서 우리가 뭐가 나와야 돼요?
도.
도. 도가 뭐야?
하나.
그러니까
XXX 하얀색.
뭐. 무슨 일 있었어?
영어 썼어.
아, 내가 괜한 말을 꺼내가지고 아, 진짜 그냥 알아서 할 걸.
해탈했어, 해탈했어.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아, 그냥 알아서 할 걸. 내가 뭘 지금까지 몰라도 잘했는데.
자, 가자.
미안하다 동현아. I'm sorry.
편한 마음으로. 뭐.
<laughs> 도.
또 도야.
여보 화이팅!
아빠.
개.
개. 아, 나 이제 진짜 그냥 말을 안 할게요.
그렇게 돼야 된다니까.
가보겠습니다.
가자. 윷! 윷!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형 뭔가 깨달은 것 같은데? 왔다, 왔다, 왔다. 걸, 도망가.
와.
좋았어.
이제부터 아무 말도 하지 마시오.
이건 기회야.
내가 미안하오. 내가
이건 기회야.
우리는 아빠만 믿어요. 아빠 힘내세요.
아빠는 나요.
아, 엄마지?
걸. 따라온다.
아, 걸.
걸, 걸, 걸. 아, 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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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윷.
여기서 잡아야 되는데? 여기서 뭐로 잡아야 되는데?
윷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윤 나와도 되고.
아, 윷이나 뭐.
네. 윤모, 윤모. 윤모, 윤모.
갑자기 왜 제사를 지내고.
윤모. 윤모, 윤모. 나올 것 같아, 유진. 걸.
끝까지 포기하지 않아. 민석아, 포기하지 마.
나지? 나야. 내가 이렇게 구멍을 맡을 줄이야.
힘내세요.
형, 그 시작하기 전에 말만 안 해주시면. <laughs>
만회합니다. 만회.
<laughs> 그냥 조용히 하래요. <laughs> 낙! 걸. 형 거의 끝났어요. 이제 그냥 나아가기만 하면 돼요, 진짜. 거의 끝났어.
그래도 우리 말은 하자. 나 원래 말수가 없어. 미국의 수도는? 필승!
예!
우리 진 거야, 그러면?
오케이, 맞자, 맞자.
대신 약하게 때리면 진짜 재미없어.
<laughs> 맞는 거 결론 났어?
잠깐 도구는 아무거나 해도 돼요?
근데 민석이 형 솔직히 안 맞을만 해.
맞아. 아, 그걸로 때린다고? <laughs>
와!
근데 빗나갈 수도 있음 주의. 다리 아닌 다른 데 맞을 수도 있어요. 가령 엉덩이라던가. 어떻게 나 맘 약해서 못 때릴 것 같아.
이거 서당이야, 서당.
아니면 셋이서 세대 몰아주기 한번 하세요.
아! 어? 아! 뭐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해야지. 안 내면
하나 빼기, 하나 빼기.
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안
아, 잠깐만. 야! 아, 이게 너무 빨라. 템포가 이게 계산을. 잠깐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아, 근데 아마 형들이 약하게 때릴 거야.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오케이.
나티 제일 어린데.
아, 근데 이거 맞는 거보다 자세가 <laughs> 수치스러운데.
잠시만요. 카메라 앵글 이쪽에서 잡아주시겠어요? 저 오른쪽이 잘 나와서 이쪽에서 잡아주세요. <laughs> 내가 먼저 뗄게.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폴킴 형이 안 계시는데? 아, 뭐야.
너나 없는 사람 취급하는 거야?
막내가 건배사 한번 해야지.
안녕하십니까?
진짜 야. 와, 오케이, 오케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별로 안 아팠어.
어떻게 동생을 또 어떻게 때리냐.
또 어떻게 때리냐.
아, 역시 진짜 게임할 줄 안다. 아.
리더로서 그렇게는 차마 못 때리겠어가지고.
괜찮아, 동현아? 아, 잠깐만, 걸을 수 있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괜찮아?
형이 때렸어요.
괜찮아? 괜찮아?
형이 때렸어요.
괜찮아? 많이 아프지?
나만 trash야? 난 탈퇴할래. 나 고막소년단 못 해먹겠어.
아, 너무 웃겼다. 자, 저희가 백일장을 하려고 하죠.
꼰대, 인생.
꼰대 나와.
다 썼습니다.
바뀐 것 같아. 오.